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액면 분할권의 재료가 나왔어요. 자, 지금 우리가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시장이 이렇게 최근처럼 이제 급등락, 특히 좀 좋진 않죠. 좋지 않았을 때 이런 액면 분할권에 대한 재료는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이 될, 네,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모멘텀이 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건을 가지고 우리가 긍정적인 상황으로 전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액면 분할권을 가지고 제가 오늘 어떤 방향성을 갖고 매매를 할지 말씀 좀 드릴 겁니다. 특히 조정시장에서는 액면 분할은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이제 표면적으로 얘기는 유통 주식수를 늘리기 위함이다, 이런 얘기가 분명히 이제 나올 거고요. 그만큼 이제 한 주당 주식 가액이 그만큼 이제 줄어드는 그런 패턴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가격보다 저가격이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싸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제 매수세가 더 들어올 가능성도 좀 있고, 네, 그런 심리적인 부분도 작용이 긍정적으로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실적이나 재무도 좀 살펴봐야 되겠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결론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 것인가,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지금과 같이 급등락하는 패턴하에서 이 고유가 고환율 그리고 고금리, 네, 이런 상황 속에서 베스트 섹터가 있어요. 네, 이 베스트 섹터 중에서 대장주가 되는 것을 매집을 좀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매집주를 한 종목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좀 내시고요. 이 종목 잘 잡으셔서. 자, 일단 리메드 말씀을 좀 드리는데 액면 분할권의 재료가 나왔습니다. 500원짜리를 100원짜리로 하니까 지금 주가를 기준으로 한다면 주가가 이제 5분의 1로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한 3,000원대 주식으로 17,000원짜리가 3,000원대로 아무래도 이제 떨어지게 되니까 싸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주식거래 활성화 목적이다, 이렇게 표면적으로는 이제 얘기가 나왔죠. 네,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매매거래 정지 기간은 12월 8일부터 22일까지. 요때는 이제 거래는 못하게 되죠. 네. 하지만 이제 주식 분할되고 요때 또 거래 정지되기 전 그리고 거래 정지 후 이럴 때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제 이걸 발표를 했잖아요. 발표를 했던 시점에서 주가가 움직일 수 있다는 거 생각을 하시고요. 그리고 12월 8일이 이제 거래 정지잖아요. 그럼 거래 정지 전에 한번 또 매매 타이밍이 옵니다. 그리고 12월 22일까지니까 23일 전후에서 여기서 다시 변동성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때 타이밍을 잘 잡아서 매매를 하면은 좋은 차익 매매가 가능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네, 그리고 지금 재무적인 부분은 여러분 지금 실적이 그 반기에는 적자였죠. 네, 적자였습니다. 그리고 그 현금 같은 경우가 좀 많아야 되겠죠. 기업 내부에. 자, 근데 현금은 좀 47억 정도로 최근에 한 3, 4개년도 보면은 제일 작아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약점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주가는 이제 올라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 액분 효과로 인해서 반짝할 수는 있겠지만은 다시 이제 흔드는 패턴이 돌아오고, 그리고 액분 전에 또 한번 변곡점이 올 거고요. 거래 재개된 다음에 또 한번 변곡점이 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때 판단을 잘 해야 될 것 같고요. 이 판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많이 그 참고가 되고 적절한 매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리메드라고 종목명을 상단에 전화번호로 주시면 제가 그 순간순간 타임 변곡점마다 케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거 약속드리고요. 그거 잠깐 말씀을 좀 드렸고, 결론은 제가 볼 때는 그거예요. 네, 일단 액분 결정을 이제 장마감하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시간에 지나고 오후 6시 지나고 이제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 반영은 좀 안 됐어요. 그러니까 반짝하는 패턴이 나올 겁니다. 반짝하는 패턴이 나오지만 대개 아침에 9시 반 이전에 좀 올려가는 그런 시세에서 한번 매도를 때리고, 그리고 다시 저가 매수 시점을 나중에 잡는 게 적절한 매매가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이 액분 때문에 뭐 상한가로 친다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대개 아침에 9시 반 이전에 고점을 찍고 좀 둔해지는 그런 패턴을 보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나서 저가 재매수 타임을 다시 보는 게 타당한 매매라고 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타임들은 제가 이제 케어를 해서 제가 그 변곡점을 알려드릴 겁니다. 근데 영상에서는 흐름만 알려드리는 거고요. 아무래도 순간적으로 주가 그 매매할 수 있는 그 가격, 그죠? 네, 그 가격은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한테 제시해 드리는 게 정확하고 또 실시간이기 때문에 맞아떨어질 가능성이 좀 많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 사인을 좀 받으실 분들은 리메드라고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를 한번 보내주세요. 네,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그 액면 분할이 완전히 끝나가지고 이제 변동성이 죽는 날까지, 그때까지 제가 업데이트를 해서 지속적으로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이게 포인트입니다. 특히 액분을 발표를 했기 때문에 급변하는 타임에서 매매를 거꾸로 하면 안 되고요. 제대로 된 매매를 해야 될 것이고, 그걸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 정도는 제가 도와드릴 수 있어요. 네, 아시겠죠?
이게 뭐 유료가 아니고요. 100% 무료입니다. 리메드라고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제공을 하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자, 그렇게 말씀 좀 드리고 기회를 한번 놓치지 마시고요. 그리고 제가 매집주를 말씀을 좀 드린다고 그랬습니다. 자, 매집주 지금부터 제가 말씀 좀 드릴 거니까 여러분 잘 듣고 대박 시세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자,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달에 매집을 할 수 있는 종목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매집주는요, 이미 급등한 종목을 매집을 하는 게 아닙니다. 네, 밑바닥에서 이제 막 올라가려고 하는 종목, 네, 이런 종목을 매집을 해야, 그래야 크게 수익 나고 안전하게 수익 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 매집을 할 만한 종목을 좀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지금 시장을 고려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네, 아시겠습니까? 지금 시장을 고려해서 여기에 딱 맞을 종목을 매집을 해야지 맞지도 않을 종목을 매집을 해서는 안 되겠죠. 근데 이 종목은요, 시총이 그렇게 큰 종목이 아니에요. 시총이 너무 크면 가볍진 않죠. 무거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선택한 종목은 시총이 1,000억에서 3천억 정도 사이의 종목이라는 걸 먼저 말씀 좀 드리고요. 가격도 너무 고가권이어 가지고는 좀 안 될 것이고, 그리고 너무 잡주성이고 저가주, 네, 이런 쪽들은 부실주 위험이 있죠. 네, 상폐될 위험도 있고 그런 종목은 하지 않습니다. 적당하게 이제 10,000원에서 20,000원 정도의 가격의 종목을 선택을 했고요. 목표는 더블 정도, 네, 더블 정도를 목표로 일단 잡아봤어요. 네, 뭐 경우에 따라서는 더 크게 시세도 낼 수 있는 거죠. 시장이 더 크게 만들 수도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이 종목이 제가 지금 현재 크게 주목하고 있는 이슈의 주변주가 아니라 총대장주입니다. 우리는 어떤 종목들 할 때요, 네, 어떤 종목 매수를 할 때 주변주나 부대장주 이런 거 사서는 안 되고요. 총대장주를 항상 잡아야 돼요. 네, 총대장주를 선택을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것은 일단 뭐 단기적으로나마 지금 현재는 3고 시대가 지금 현재 주식시장 발목을 좀 잡고 있는 그런 측면이 좀 있습니다. 즉 고유가, 고환율, 고금리죠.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 3고 시대의 대안으로 우리가 선택할 만한 그런 이슈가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총대장주를 선택을 해봤어요. 네. 여러분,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금 현재 그냥 지나쳐 버리려 하는 그런 측면이 좀 있지만 한국과 미국은 11월에 금리 인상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한국 같은 경우는요, 11월 달에 금리 인상이 기정사실화돼 있어요. 네. 자, 제가 잠깐 자료를 좀 보여드리면 어떤 자료냐면은 이 자료 한번 보세요. 네, 이게 이제 KB 쪽에서 나왔던 증권사 보고서입니다만은, 자, 10월 금통위 의사록과 물가를 볼 때 확대가 될 11월 금리 인상을 기정사실화하고 있고, 폭 정도를 일단 지금 현재 어느 정도가 될 것인가, 이 정도를 이제 가늠하고 있는 정도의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11월에 대한민국의 금리 인상은 불보듯 이제 뻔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착안해서 종목을 좀 선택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중간에 보시다시피 금리 인상을 하는데 폭과 관련해서 논란이 확대되고 있다. 이 얘기는 뭐예요? 11월 달에는 반드시 금리 인상을 한다는 얘기죠. 네, 이 부분을 우리가 주목을 꼭 해볼 필요가 있다. 네, 저는 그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KF증권이죠. 네, KF증권에서 나온 자료인데 10월 한국 금통위에서 뭐라 얘기를 했냐면 11월 금리 인상은 기정사실화하는 그런 건의 재료가 나왔던 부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10월 달에는 그 건에 대한 부분을 감안해서 우리가 종목을 선택하고 이슈를 선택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거죠. 뭐 잘 아시다시피 11월 달에 그리고 미국 FOMC에서 금리 인상을 할 개연성이 상당히 커지고 있잖아요, 여러분. 네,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좌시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지금 그 제 기사를 하나 좀 보여드리면은요, 이 고금리 장기화 조짐에 고민 깊어진 개미들, 뭐 이런 기사가 지난 10월 1일에도 좀 나왔습니다만은, 이게 문제는 이제 금리가 그 인하되는 것이 바로 인하되는 것이 아니라 이 고금리 기조가 계속해서 지속이 될 가능성이 좀 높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을 하셔야 되고, 한국이 금리 인상을 11월 달에 할 수밖에 없는 것은 금리 역전이 15개월째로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고 사상 최장 기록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결국 11월 달은 금리 인상이 결국 확실하게 될 가능성이 많겠다. 이런 기사도 나온 것을 우리가 목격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고유가, 고환율, 고금리 시대로 단기적으로는 접어들었습니다. 이게 계속될 건 아니고 단기적으로 어떤 그 기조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적합한 섹터와 종목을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여러분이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좀 보셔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제가 선택을 해본 겁니다. 예, 여러분들 그 지금 현재 네이버 같은 데 가셔가지고 간단하게 이제 뭐 세 가지만 보세요. 뭐 이를테면 달러 가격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 상당히 높죠. 달러 가격 같은 경우는 상당히 높습니다. 이 환율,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환율에서 어려울 수밖에 없고, 원화 가치 하락, 고환율이라고 그러죠. 원달러 환율이 이제 높아지는 거니까 이 부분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 네. 그리고 또 있죠, 여러분. 네. 자, 미국 국채금리 같은 경우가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최근에 올라와 있어요. 3개월 내에 최고치입니다. 그죠? 네, 1년으로 보더라도 최고치예요, 지금.
4.61까지 지금 현재 상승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거는 전부 이제 11월 달에 금리 인상을 염두에 두고 채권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는 부분을 우리가 생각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예, 그리고 아까도 그 달러 보면서 우리가 환율을 좀 봤지만 현재 보시다시피 이제 우리 대한민국 환율도 3개월 내 최고치입니다. 3개월 내 최고치라는 거, 1350원대라는 거 생각 안 할 수가 없고, 1년을 통틀어 보더라도 지금 이제 9개월 만에 최고치, 그 가격선에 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은 이런 부분들을 감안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네. 유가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현재 유가도 상당히 높은 수준이죠. 네, 높은 수준으로 이런 것들도 부담이 되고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충분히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WTI 유가 같은 경우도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3개월 내 최고치예요. 그리고 1년으로 봐도 거의 최고치 근처에 지금 현재 육박해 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고유가, 고환율, 고금리 시대에서 시세를 제대로 낼 수 있는 이런 종목을 우리가 반드시 선택을 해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것이고, 이 측면에서 이 건과 관련한 총대장주를 제가 생각을 해본 겁니다. 근데 이 종목이 실적도 뭐 나쁜 게 아니고요. 예년 정도 수준은 유지가 되고 있어요. 조정장에 아주 최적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과 월봉을 한번 지금 살펴볼까요? 제가 잠깐 이제 보여드리면, 자, 주봉과 월봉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런 식이에요. 네, 이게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번 움직이면 2021년도에 더블 시세 냈죠. 그리고 2022년도에도 더블 시세를 냈어요. 그러니까 움직이면은 뭐 10% 20% 움직이는 게 아니라 더블 정도를 내는 끼가 많은 아주 가벼운 종목이라는 거죠. 아까 시총이 1,000억에서 3천억 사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네. 그 부분을 우리가 잘 생각하셔야 된다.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월봉 같은 경우도 한번 보시면은, 자, 지금 뭐 1월 달부터 9월 달까지 몇 개월 쉬다가 이제 막 먼저 쭉 튀어 올라가서 급등을 하면 그거 우리가 매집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현재 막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채비를 차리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이게 바로 우리가 매집을 할 수 있는 지금 타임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꼭 이번에 좀 비중을 확 실어서 잡아야 되겠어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 종목을 좀 잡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그냥 매집, 매집 이렇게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매집이라고 문자를 상단의 전화번호로 주시면 제가 막바로 그 종목 보내드리고, 그리고 이제 보내드리고만 마는 게 아니라 나중에 이제 매도를 할 시점까지, 그리고 이제 매수를 하더라도 뭐 한 세 번 정도 나눠서 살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 타임을 말씀을 좀 드릴 것이고, 매도를 하는 타임까지도 끝까지 제가 케어를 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볼 거니까요. 네, 여러분들 꼭 이 종목 잡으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문자 주세요. 네, 뭐라고 말씀 주시면 되냐면 그냥 뭐 간단해요. 매집, 매집, 네, 매집 이렇게 문자를 간단하게 주시면 됩니다. 어디로요? 네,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매수 시점부터 매도 시점까지 끝까지 케어해서 최선을 다해서 더블 정도, 최소한 더블 정도 시세 이상을 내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아시겠죠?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꼭 대박 드세요. 네, 대박 드세요. 매집주 잡아서 대박 드시기 바랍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